괴물 새끼야. 고마워. 아 머리 자르라고 좀.
이자라 눈으로만
어. 아, 이 새끼 머리 왜 길르라는 거야 도대체.
내가 알아 할 거야.
어? 여성분 장발이 매력적이시네요.
아, 내 얘기 좀 하지 마. 아이씨, 열받네 진짜.
아 근데 악어님 옆에 좀 아리따운 여성분 한 분 계시네요.
아, 그게 방금 잠재웠는데 이 아.
아니
언제 잠재웠대? 그럼 다.
아 뭐야?
뭐 어디 어디 호빵같이 생긴 새끼가 어디다 대고 외모 지적이야.
아니 근데 그러기엔 너블 씨가 더 도톰한 호빵이 되셨는데.
야 지금쯤 안주 시키면 되겠다. 안주 뭐? 안주 미리 시킨 사람.
아니 근데 형 그 동 머싸 머싸가 팔만 원짜리 랍스타 시켰다 해서 나도 그 회 시켰는데 괜찮나?
어, 야 팔만 원이면 괜찮지. 내 십만 원까지 생각했었는데 원래.
어?
그, 어? 그 중력형이 중력형이 사십만 원짜리 킹크랩을 시켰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중력아 시켜도 돼, 시켜도 돼.
아 그 참. 에?
시켜도 돼. 아 시키는 건 되잖아.
십만 원짜리?
아 시켜.
아니 시키는 건 되지.
어 시켜 시켜.
아니 시키는 건 되지.
어 시켜.
아.
난 팔천구백 원짜리 타닥기.
왜 네가 시켜서 이렇게 하는 건 상관없지.
상관없지.
저 팔만 구천 원입니다.
어.
아 저 그리고 오늘 멤버분들도 먹지마 걸릴 수 있대요. 얘네들이 멤버들도
네?
네?
시키자는데?
아니 그럼 잠깐만요. 그럼
아 그게 어딨어요? 저 밥 못 갔는데.
아 근데 저는 일단 난 먹어 지금 벌써 백 스택이야.
잠깐 안 좋네요.
아, 아 구십칠 스택인가?
뭐야?
아, 지랄하지 마.
혹시 중독 닌자 시험 그 데스노트 보셨어요? 데스노트?
아, 구십팔, 구십팔.
감, 감자칩을 먹으면서 글자를 쓰는 그 장면? 그것처럼.
쟤 또 어디 갔어?
밥 먹으러 가야지.
아 빨리 키라고.
아 밥만 먹고 오면 안 돼?
아니 그럼 지금 미리 먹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배부르게?
아 근데 애초에 감자칩을 못 먹잖아요.
아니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단가가 만 원이라서 여러분들 쉽게 안 걸려요. 그리고 우리 오늘 주루마블
아,
아,
때문에 어차피 술을 많이 마셔야 돼가지고.
아.
아니 그 술을 얼마나 마셔야 되죠? 형이 딱 정해준 만치만 딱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일단은 개인당 두 병 이상 마시면 안 돼 일단.
어 깜짝이야.
마시면 안 돼.
마셔야 된다는 줄 알았어.
아니 이 새끼들 사고 날 것 같아서.
그러면 한 병은 쓱 뺄까요?
아니 그 방종 버튼이란 걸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다섯 명 이상 누르면 방종되게끔 하죠.
어?
아 그냥 위험해 보이는 애는
그때 투표를 하자. 투표를 해서 다수결을 넘어가면 나가야 되는 걸로.
어, 위험해
아니 형 근데 위험해 보이는 건 승철이 지금도 위험해 보여.
야 술 마시면
보이면은 퇴근인가요? 순영 씨는 두부 하나 구워오고 뭐 제사 지내세요?
무슨 말이에요? 두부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
그게 어떻게 스테이크예요? 고기가 아니고.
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뭔 소리야, 지금 먹으면 다 안 왔잖아.
당근 구우면 당근 스테이크.
뭐 아무거나 쳐 구우면 다 스테이크예요?
예.
그럼 뭐하러 두부를 드셨어요?
그쪽 제발 십만 원짜리 스테이크 시켜서 두부 나왔으면 좋겠네요.
한꺼번에 먹어먹지만 가능하냐고? 가능하지.
먹잖아.
인원수만큼 인원수만큼 쏘고 먹지마,
인원수만큼
음.
전부 먹지마 하면 일일일일일 하면 되지.
먹은 거냐?
음.
고마워. 근데 왜 이렇게 얼어왔지?
와 뭐야?
내가 이걸 녹음했다.
아니 뭐야 오늘?
어?
이 음성을 이 음성을 녹음한 건
아니 뭐야 잠깐만.
쏜 사람이 있을까?
일단 핑맨이는 없잖아. 일단 지금 핑맨 없으니까 핑맨은 포함 안 되고 우리끼리 나눠야지 이거. 어, 혼돈의 가능님, 아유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다 싸준 건데 인사 박아야지.
와 이게 가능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능한가요? 캡사이신 먹지
와.
도리토스 하나 드십시오.
아 진짜 맛있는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우리
아니 아버지 이 정도면 그냥 계산 안 하고 먹어도 되겠는데 뭐 먹지 말고 통할 수 있나 이게?
있었을 텐데.
아니 그 여러분들 지금 스택 좀 말해주세요. 와, 야 나 미쳤네. 백이십칠 스택, 너구리 삼십삼 스택, 수니님 이십육 스택, 멋사 사십 스택, 리타 이십육 스택, 중력 이십팔 스택, 봉이 이십육 스택. 핑구야 빵 스택.
그거 근데 오!
우와.
와.
우와.
우와.
아 니네도 저런 거 먹지?
아까 네가 저거 시켰다고 개지랄한 장본인 아니야 인준아?
와. 누군가의 행동 실수.
아니, 아니 오늘 내가 볼 때는 먹지마가 주가 아니라
야 이거 그릇이 H라고 써있네요.
그거 에르메스 그릇?
에르메스, 에르메스.
야 황금을 야 그거 깨는 거 리액션 한번 가자.
지랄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단돈 백만 원에 에르메스 그릇 바로 깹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십만 원 한 번당 너구리 형 대가리 한 방 어때요?
아 가능합니다.
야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포커스를 못 맞추냐 얘?
삽강일 것 같은데?
몇 번째 깨질지 그, 그 걸고 걸어놓고 도박 걸고
어, 미션 대가리에 톡 악어님이 치는 거야.
그, 그 미안한데 그릇보다 대가리가 먼저
야 이거 왜 이렇게 뿌옇지?
가리비 껍데기로 너구리 형 대가리 한 대 치면 만 원.
그 왜 자꾸 시비 거나요?
아니 미션인데요?
그 머싸씨 그 랍스타 집게로 본인 눈꺼풀 <laughs> 찝으면 만 원. 그 랍스터 껍질로 코딱지 왕건이 파면 십만 원. <laughs> 집게로 코딱지 왕건이 파면 십만 원이요. 안 하세요?
뭔 소리야? 십만 원, 십만 원.
네, 십만 원. 안 하세요?
거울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만 원.
그 랍스타랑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만 원.
접시 깨면 만 원.
그 랍스타 가위로 그 랍스타 가위로 네 머리 자르 헤어커트 하면 십만 원.
어 가능할 것 같은데?
가, 가, 가시죠?
아, 아쉽게도 이번 랍스타는 가위가 아니라 바위였어요.
머싸씨 그 랍스타 집게로 사랑니 네 개 뽑으면 사십만 원. 개당 십만 원씩.
야, 승철아 할만한데?
형, 너구리 형 키스에서 악어님 사랑니 하나 빼줄 때마다 백만 원.
랍스타랑 키스해서 살 이쪽으로 해서 꺼내면 삼십만 원.
어?
어, 가능?
어, 어느 쪽으로?
입, 입, 입 안으로 혀가 들어가서 그 혀로 이렇게 초라락 감아가지고 꼬리살 착 뽑으면.
그래,
형, 이렇게 될것 같은데.
인준아, 인준아 거기 동민이 형이 짓고 있는 그 집게들 하나 먹을 때마다 그 조개 껍데기 하나씩 먹을 때마다 만 원.
됐다 임마.
소주 먹고 맥주 먹어서 소맥 만들면은 만 원.
됐다. 됐다.
자, 일단은 우리가 간단하게 술을 좀 먹은 다음에 적신 다음에 게임 들어가야 재밌지 않을까?
간술이요?
어.
좀 간단하게도 먹어야지. 음.
간술은 좀 마실까요? 어, 주짓수 끝나고 온다고요? 아, 우리 아 이천십사 년부터 보셨대 정욱님이.
이야.
야, 근데 진짜 오래 보셨네. 이천십사 년이면 몇 년 된 거지?
아니 그 다 같이 잔을 들고 있는데 승철이만 아래에서 뭔가 움직였거든요 또.
아,
또, 아, 제발 좀.
아, 진짜
아, 억까하지 마세요.
근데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면 그냥 잔이.
아, 근데 이거 이거 술인 거 잠깐만요. 저 이거 그 음주 측정기 있거든요.
아.
자, 음주 측정기. 자, 이거 마시고 삐삐 소리 들리면은 술입니다.
아, 오케이.
예.
아, 제가 먹 저희도 먹겠습니다.
지금?
지금
어, 지금 해봐.
아무것도 안 나오겠지.
자, 일단 각자 무슨 술 마시는지 보여주고 하죠. 저는 진로 마십니다. 진로.
저는 최미슬이에요, 최미슬.
이렇게 보여줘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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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선생님은 뭐예요? 아니 왜 이렇게 고급진 술 가져왔어?
얼마나 보여줘야 돼?
와인. 곰베이도 가져왔네.
모, 모스카토.
모스카토랑 곰베이.
자, 그러면 이거 이거 마시고 인증 가겠습니다.
예.
인증하겠습니다.
하이네켄.
남몽님은 뭐예요?
아니 하이네켄은
우리 부모님이 드시던 술이라 냉장고에서 꺼내온 건데?
아니 부모님께서 술을 드실 줄 아시네.
<laughs>
부모님
아니 근데 맥주는 근데 맥주는 부모님 드시게 냅두지 뭐더러 그걸 가져왔어요.
좀 많이 한다.
자, 인증 갑니다. 술 인증 갑니다.
네, 아도그님 감사합니다.
아, 예, 하세요, 와, 표정 연기 디테일한 거 봐라. 진짜 같다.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 불어야지. 더 더 더 더 더.
안 나왔네.
안 나왔죠? 안 나왔죠?
삐 소리 안 들렸죠?
영 점 일일이죠?
나온 거 같은데.
아, 진짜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삐삐거리네.
아, 머사씨 오늘 오늘 준내 마셨는데 이따가 영 점 삼 이렇게 안 나오면 <laughs> 안 돼요?
아, 씨발 취한다.
근데 혈중 알코올도 영 점 삼이면 씨발 뒤지지 않아요?
영 점 삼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죽으라는 거야? 죽으라는 거야?
영 점 사부터 취소인가?
티가 나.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아니 난 여기 맥주랑 여기 소주 다 준비돼 있습니다.
오, 야, 느낌 개쩐다.
소주를 안 깠는데 잠깐만, 소주가 뚜껑이 그대로 올라가 있는데요?
아니 죄송한데 공기 빠져나갈까봐 이렇게 올려놓은
와, 된 사람이네.
청왔다.
좋았다.
아.
한 잔지.
야, 그만 쳐먹으랄까?
짠.
짠.
아 취한다. 잠깐만.
으아.
근데 왜 다섯 명은 짠하고 왜 한 명은 짠 안 해?
누구?
저는 여러분들의 의심병 도져가지고 술 미리 마셔서 지금 쿨타임이에요.
못 써요. 그러면 왜 짠 안 했어?
신철이가 진짜 얼마나 저렇게 약해 빠져졌지.
야 지금 마실 때 왜 안 마셔?
날먹 지리네.
옛날에는 진짜 참 그냥 우직하게 그냥.
아, 나 이거.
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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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거 다음 거 마셔.
음.
다음 거 마셔. 다음 거.
같이 짠.
다음 아니 다음 거 마시자. 다음 거 다음 거.
같이 짠.
다음 거 마셔 개새끼야. 짠. <laughs> 자, 자 원샷.
원샷? 어.
리타님 오늘 너무 예뻐요. 아 우리 영화 영환이 우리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리타님 너무 예쁘다고.
아 근데 요즘 리타, 리타랑 수인님이랑 둘 다 좀 약간 트위치 역캠계의 한 발을 들여놓지 않았나.
예.
어 요즘?
맞아.
뭔, 뭔 소리죠?
캠 잘 안 했는데.
아? 입에 발린 말이 걸려버렸다.
<laughs>
그 리타님 누가 칭찬하면 그냥 그러는구나 하세요.
넙죽 받아야지.
네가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없는 거야 임마. 어?
그래, 아임으로 뭐라 하고 말이야.
그래요 리타 씨가 리타 씨가 인생 모드에서 남자친구가 몇 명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너그럽게 넘어가야지 진짜.
거기서 남자친구 만들어봐서 데이터 쪼가리야. 아 미안합니다. 그 세계에 빠져있신 분들.
남봉님 데이터 쪼가리라뇨.
공씨만은 공감해줬어야지.
꼬수기 수닝 언니 오늘 이뻐요. 합실레드 잘 봤네요. 많이 먹어요.
야 근데 수인님 진짜 오늘 칭찬이 많이 있네. 수인님 너무 예쁘대요. 오늘 레드 잘 어울린다고.
치장하셨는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나요?
너무 이뻐요.
뇌표님도 수인님 이쁘대요.
접시도 붉은색이야.
배달 십팔 분 남았다.
어, 접시도 붉은색이고 옷도 붉은색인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나요?
다이어트 지금 잘 되고 있어서 사람들이 다들 어 그렇게 칭찬 일색인데 그렇게 먹으셔도 되겠어요? 어? 어?
혹시 그냥 죽으시면 안 되냐고요. 아니 아, 와 벌써 취하셨나.
레드스님 못 참지.
뱉을 순 없잖아요.
수인 씨 오늘 붉은색으로 맞춘 이유가 있냐고요?
아 오늘 좀 병렬적으로 좀 달리기 위해서.
아, 오늘 오늘 순이님 울리는 게 목표네.
네.
순이님이 울어야지 약간 오늘 술 좀 마셨다 이거거든.
저랑은 관계가 없어요.
야 핑맨아 킹 켜라.
네.
동식이 또 안주 샤인 머스켓 그런 거 아니지?
맞는데?
아, 와 진짜.
그때 먹어 남았어?
혹시 샤인 거 아니야 집에?
야 이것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니 형 뭐 사업 뭐 부모님 사업하셔?
저 이번엔 짭 아니고 진짜 샤인머스켓이야?
핑맨 형 샤인머스켓 한번 볼 수 있어? 진짠지 아닌지?
아니, 빈 공간 남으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네.
오 진짜 들고 왔네.
<laughs> 진짜
무슨 맛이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무슨 맛임?
약간 아삭아삭한 청포도 맛이야. 되게 아삭아삭해.
청포도 먹지 왜 저거 먹어?
청포도는 물컹물컹해.
아 거봉 느낌이구나.
어, 어, 거봉보다 더 아삭아삭해.
거봉.
아우.
입장주 입장주.
야 근데 핑맨이 야 근데 핑맨이 얘 매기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난 아 나는 핑맨 술 먹을 때마다 불안해.
나 내가 봐도 안 될 것 같아.
그걸 누가 정했지? 그것을
어? 벌써 취한 거야 이 새끼. 왜 저래?
왜 갑자기?
이 새끼 왜 저래?
왜 저래?
아 남몽님 왜 벌써부터 저럼?
왜 취했냐고 취한 척하지 마세요.
오랜만에 술을 마시니까
저 새끼 퇴근하려고.
어 밥을 한번 비벼볼게.
저 새끼도 같이 퇴근하려고.
형 생일인데 먹어야지.
음.
그래.
근데 핑맨아 핑맨아.
생일 좀 말자.
어.
오늘 추방 투표하기로 했거든? 만약에 이따 너 추방 나가면 빨리 나가야 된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어?
아버님 생일 축하드려요.
어, 취해서 만약에 추방 투표에서 나가야 된다 하면 딱 나가줘.
잘 찾아봤는데
너뿐만이 아니라 멤버들 다야. 남봉 이 새끼는 위험 위험 입자.
상관없지. 나 매화수야.
입자?
오케이, 너 매화수.
화멜수.
심해 매화수. 야 만드가.
네?
너도 술 준비했지?
어 이미 한 병 마셨는데요?
어, 미친놈이네.
예?
야 만득이는 캔방은 없지만 술은 마시고 있어요. 자 짠.
짠.
어서 먹지마 십만 원.
처음 왔다.
죄송하지만 저는 그 먹어 성령 성자집 술 취했네요.
혹시 왜 갑자기?
아니 근데 너 몸집 봤음? 먹어 선저.
죄송해요. 아, 제가 좀 취해가지고 실수할 것 같은데.
음.
멋사 지금 그래도 사십 스택 아니야? 삼십육 스택.
할 수 있지. 사람인데.
그냥
할 수 있어?
음.
어차피 퇴장제도 있다며.
음.
근데 우리 열두 시 이후까지는 무조건 마셔야 돼. 왜냐면 열두 시가 생일이거든.
야 남봉아 너 눈썹이
아 형 그러면 중답을 하면 안 돼. 흐름이 끊겨 계속 술 흐름이.
그때부터 그때까지 마시면 되지.
어 근데 동민이 형 상체 되게 커졌다.
야 나 근데 진짜 많이 늘었다.
응.
아, 오.
지금 이게 안 한 거고 허리 어깨 피면 이거고.
완전 딱 벌어졌네.
아, 왜 이렇게 넓어졌어?
이거 뭐 한 거 아니야.
어.
나 어깨 왜 이렇게 넓어졌어?
나 운동 빡세게 하고 있지 지금.
음 나보다
그 옆에 옆에 아 그게 아니라 옆에 그 돼지는 키우는 거예요?
아 내가 기니피그 요즘에 분양해가지고.
아,
아.
백 일 뒤에 먹는 돼지라고 아세요?
아. 아.
어, 백 일 배 배돼.
그냥 백 일 동안 살찐 돼지.
트위치 아이디 비밀번호 받아놔.
아버님 이 새끼 마트에 갔어요.
어 왜 앵그리버드 새끼가 나왔어?
리타님.
리타 씨.
원래
저는 평소에 그냥 마트에 간 상태로 하고 있어요.
아니 술을 왜 이렇게 못 마시는 거야? 아 근데 훈도씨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남봉님의 실체 나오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봤어요 저분.
남봉님 눈썹 정리해주고 싶다.
야,
그니까.
난 눈썹에 불 질러보고 싶다. 봉씨 눈썹.
예.
넌 왜 빼나요?
아우.
아, 한번 끝났다.
응?
넌 왜 빼나요?
와 존내 빠르다.
나 축하한대잖아.
좆됐다.
쌍남자 아이가.
마 스무 살로 돌아가자.
와 쌍놈 되겠다.
별거 아니네.
아니야.
못 마셨어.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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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야 오승철 존나 마셨는데 쟤 왜 저래?
네?
퇴근.
아, 저 형, 저 아까부터 퇴근하고 싶어서 개지랄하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세요, 형.
아 그래?
나는 초장 찍어 먹는 거 좋아해.
그 바다 맛을 느껴야 돼요.
야,
이야, 너무 먹지 마.
야, 야, 니 뭐 하냐고.
아, 윗집 조용히 좀 하세요. 조용히 좀.
야, 야, 니 뭐 하냐고.
개 시끄럽다. 윗집 조용히 좀 하라.
아, 우리 남친이. 아, 이미 먹었어요, 이 새끼.
퇴근하려잖아, 저 새끼들.
아, 우리 남친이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너구리 마이너스 삼 못 먹어 이제.
아야 오승철 오승철 먹히는 게 저거.
이거 쌈배 쌈배.
어, 와인.
저건 전자쌈배래.
전담미야.
오지네.
야, 근데 진짜 존나 맛있다.
리타님 해피벌룬 그만하세요.
존나 맛있다 진짜.
인정. 존나 맛있다.
산소 스프레이라고.
니 갑자기 왜 산소 스프레이 쳐 빨고 있어?
너구라 먹지 마.
아, 요즘 숨쉬기가 좀 힘들어. 살쪄가지고.
너불 먹지 마.
이게 우리 리타가 보여준 보면 기도에 살찐 게 티가 나요. 목소리가 예전 같으면 귀여웠는데.
그러니까는 지금 리타님이 지금 서민들이랑 같은 숨을 쉬니까는 역해서 못 쉬겠대.
아, 어쩐지 아까 그 비빔면으로 서민 행세하더라.
그럴만해.
조심하네요. 너불 먹지 마. 만 원이요.
쓰고 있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
아, 먹지 마.
자, 우리 신나는 주름아부 시간.
오케이.
더블 먹지 마 타임.
자, 모두 소리 질러! 아, 우리 남봉님 너무 리액션 좋았어요.
고마워.
마이너스 십 점.
악어님 오늘 코시국에 취업하고
아, 장난이에요,
장난. 수련회 교관이 왜 이러고? 갑자기.
아, 장난 장난.
수련회 교관이면 마지막만 잘하면 돼 사실.
아, 인정.
아, 야.